오랜만에 너트딜 미스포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뚜벅이들도 많이 나왔고 그래가지고 티모 상대로 무난하게만 풀리면은 괜찮긴 한데 초반에 살짝 빡셀 수가 있거든요. 아, 저도 AD 가긴 하는데 예, 미포가 서포터랑 같이 했을 때가 좋은 거지 단일로 했을 때 별로 안 세, 미포가. 그래서 도트딜이랑 AD랑 섞어가는 산성비 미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뭐야, swap했네 티모랑? 뭐야, 암베사랑? 암베사가 top원딜 상대로 좋은데?
위험해 보이는 마음에
와, 이 친구 봐라. 야, 나 티모 상대로 고른 건데 이거를.
잘난 체하지 마.
이게 암베사가 top원딜 상대로 괜찮거든. 내가 해봤잖아.
빵!
와,
퍼스트 블러드.
와, 씨, 조질 뻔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암베사가 진짜 top원딜 내가 뚜벅이 나오면 개잘 잡겠다 했는데 그대로 당하고 있죠 지금.
쏠려도 돈 벌 일도 없어.
엄청 힘들어요. 그러니까 유성미 폰즈 알고 swap해준 것 같아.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가 없었구나 릴리아가.
다음 순서는?
이 친구가 이거 프리징 하면은 좀 빡세니까. 아, 이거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이게 교환이 됐네요 그래도. 아, 라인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밀고 갈라 그랬는 건데, 아, 뭔가 릴리아가 브라이어한테 이게 좀 쉽지가 않아 보이네.
문제 없어.
아, 이 친구 계속 오네 이제.
다음 순서.
와, 와따 힘들다잉. 너무 빡센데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bottom 형들이 잘해준다.
다음 순서는?
이제 좀 따끔따끔하지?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딱 밀어주고 한 칸만 먹고 갈게요. 아, 근데 암베사 무섭긴 하다. 그래도 라인전 안정적으로 하고 있긴 한데, 그지? 라인전 안정적으로 하고 있긴 한데 무섭긴 해, 진짜로. 그래도 아프긴 아프지, 암베사야. CS는 확실하게 앞서뒀어, 그지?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출항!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뭘 해야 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난 체하지 마.
존나 따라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난 안정적이긴 해, 그지? 진짜 안정감 고트야, 이번 판. 티모가 어디 숨어 있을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뻔했는데 약간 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Not bad? 여기서 무라마나의 밤끝 갈게요.
잘난 체하지 마.
밤끝 세릴다 가면은 종결? 뭐 큰 게 아니긴 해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딜 옆에서 야무지게 넣어줬어요, 루시안 형.
Double kill.
그렇지. 우리가 본대를 맞춰서 싸우니까 할만한데?
Triple kill.
포지션 잘 잡았다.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지. 아, 미스포츈 미쳤는데?
마음에 들어.
미스포춘이 미쳤다? 딜 잘 나오지, 여러분들.
출항!
이거 가야 될 듯.
아, 이걸 서렌 쳐줘? 야,
승리.
와, 나 이 게임 역전할 줄 몰랐네 진짜로. 와, 티모 딜량 봐라, 티모 딜량. 야, 그래도 암베사 이거 스킬 내가 알아가지고 초반에 잘 사린 게 주요했다, 그지? 야, 그래도 도트딜 미포로 야무지게 또 이겼다는 점. 역시 삼신기 나오니까 그때부터 딜이 다르긴 하네. AP 미스포츈. Nice. 야, 너무 좋았고요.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